언어장애 자체 진단하고자 촬영해봤습니다. 말할 때 눈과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군요. 왜 그런 걸까요?
이 발음 받침 연습.
노래도 한 곡 해봅니다.
갈, 날, 달, 널, 멀, 벌, 설, 얼, 잘, 철, 칼, 탈, 팔, 할. 갈갈, 갈열, 갈절, 갈열, 갈벌, 갈벌, 갈살.
눈은 금방이라도 튀어나오겠군요.
갈알, 갈잘, 갈탈, 갈칼, 갈탈, 갈팔, 갈할. 라벨, 라디오, 라면, 라자냐, 라이벌, 라임, 로켓, 로미오, 로봇, 로션, 로터리, 루즈벨트, 루마니아, 리즈, 리모, 리스본, 리줌, 리본, 리저, 네오로얄, 뉴로얄. 뽀로로 노래를 즐겁게 부른다. 이 발음 받침 연습. 갈, 날, 달, 널, 멀, 벌, 설. 바람이 불어 꽃이 떨어져도 그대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내가 눈 감고 강물이 뛰면 그대의 꿈이 또 띄울게.
노래 가사는 대충 들리는걸요.
나의 별들도 가을로 사라져 그대 날 위해 울지 말아요.
입 주변 근육이 굳어있군요.
내가 눈 감고 바람이 뛰면 그대의 별들도 띄울게. 이 생명이 이제 저물어요. 언제까지 그대를 생각해요.
이문세 아저씨, 지금 은행님이죠. 시를 위한 시를 부르는 중입니다.
노을진 구름 언덕으로 늘 데려가줘요. 이것도 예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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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들 아시죠?
나 포기해서 너를 사랑했어.
코요태의 순정.
그 말로 그렇게 나 바보 같은 내게 이럴 수 있어. 영원히 함께 있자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로써 맹세했는데 다 필요 없어. 따뜻한 이제서 나는 어떡하고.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안돼. 나 없이 살 수가 없어.
입 주변의 근육이 굳어있고 호흡 조절 또한 잘 되질 않는군요.
제발 도와달라고. 애원하며 부탁하고 싶어.
놓고 너무 크게 비웃네요.
왜 신지 노래를 불러요?
저 올리도.
굳어있는 얼굴 근육도 풀어줍니다.
지금 제가 보는 게 확인해 보시는 게 아니고 조회수 올리려고 보시는 거잖아요.
통증실의 김강정이 선생님 중강 선생님입니다.
일단 보고 5분 나오면 안 될까 이거.
비싼 얼굴이라 노출을 상당히 꺼리시는군요.
5분 나오면 안 돼.
아, 제 얼굴 나오는지 확인하라고요?
어.
그 확인 목적으로 지금 열심히 한 3번은 봐라 이 말이네요.
제 목 주변이 왜 저렇게 부어있죠?
석션하면 돼요.
석션이 빠진다가 이가.
맞아요. 대형님, 턱은 괜찮아요?
어?
요새 보니까 괜찮으신 것 같은데.
어. 갑자기 아프다.
뭘 갑자기 아파요?
에이, 너 턱 빠진 경험들 있으세요? 턱이 아파서 입이 다물어지질 않더군요. 그러니까 약 2달간 마사지 치료 중입니다.
뒤쪽은 누구 왔나?
네.
안 나와도 되겠구만 이뻐서.
지금 유튜버 정신 때문에 마사지를 마음 편히 못 받고 계신데.
아, 오케이, 그거.
아, 대형님.
어? <laughs>
2024년 11월 24일 오후 치료 일과였습니다. 이문세의 시를 위한 시 띄워드립니다. 행복하십시오.
바람이 불어 꽃이 떨어져도 그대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내가 눈 감고 강물이 되면 그대의 꽃잎도 띄울게. 나의 별들도 가을로 사라져 그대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내가 눈 감고 바람이 되면 그대의 별들도 띄울게. 이 생명 이제 저물어요. 언제까지 그대를 생각해요. 노을진 구름과 언덕으로 나를 데려가줘요. 나의 별들도 가을로 사라져 그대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내가 눈 감고 바람이 되면 그대의 별들도 띄울게. 이 생명 이제 저물어요. 언제까지 그대를 생각해요. 노을진 구름과 언덕으로 나를 데려가줘요. 나의 별들도 가을로 사라져. 그대 날 위해 울지 말아요. 내가 눈 감고 바람이 되면 그대의 별들도 띄울게.